가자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수수테마 승부 달변. 내가 쏠게.
빠르고 아름답게 끝내주지.
도박으로.
당신의 목숨이야.
웃기지. 이 느낌 이상하다. 사조준이니까 당연히 이가 무범. 그래서 아니면 상식적으로 너네 나 보조부? 그러네. 와, 오픽 그냥 잊혀 가자. <coughs> 과자면 이야 곱게 이기세. 진짜 귀찮으니까. 오, 오투 두 개 봐라. 야, 이 옆서프를 하네. 응? 옆서프를 내. 야, 마피아 들고 진짜 저게 할 짓임? 너네 이야. 어, 전화번호 니꺼 맞긴 해?
얘 사기꾼이네.
빠르고 아름답게 끝내주지.
응? 사기꾼이야. 음, 인정. 야습, 지, 지령, 수, 수습?
새 목숨이었군.
팔주천 해봐, 그럼. 저거, 전화번호도 지 번호 아닐 듯? 아니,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번호 공유할 이유가 없지. 와, 근데 진짜 추악하다. 어떻게 저렇게 하지? 여러분들, 아무리 점수가 급해도 저렇게 하면 뭐 쉽게 이길 수 있겠지. 근데 저렇게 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. 응? 전 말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선동 잘했어. 사기꾼 저렇게 하는 거지. 아주 좋았다. 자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, 뭐, 다들 수고했습니다. 앙리님, 님 번호 맞긴 함? 전화번호 유포하시던데 님 번호 맞아요? <laughs> 전화 한번 해볼게. 기다려봐. 아, 지금 전화번호 이게 여기 안 나와있구나. 이거 녹화 끝나고 제가 전화 한번 해볼게요. 어이, 미쳐가지고 이씨.
여보세요.
네.
이렇게 게임하면 되는 거예요? 찬나면 시민 싹 경징 반대 절대진이 엄마 걸고 뭐야 이거 찬친 시민 싹 경징 묻음 그리고 번호까지 유포했어요.
제 번호인데 어때요?
네?
신고하세요. 신고하세요. 저 책상 부셔가지고 짜증나니까.
아니 아무리 짜증나도 이렇게 플레이하면 안 되죠.
어떻게 하든 건 제 맘이죠.
네?
어떻게 하든 제 맘이죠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?
나이가 그렇게 궁금해요?
아 조금 좋
어떻게 하든 제 맘이죠. 근데 저 님이랑 싸운 건 아니잖아요, 근데.
한번 아세요?
네, 님한테는 딱히 뭐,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급한 시민들이, 보세요. 제가 말 실수한 거 하나도 없는데, 오 날조 듣고 저 같죠? 존나 화나니까 그냥 다 박아버리는 거죠, 뭐.
음 그래도 게임상 그 암묵적인 룰이 있어요. 응?
그쵸. 근데 저는 그냥 급한 시민들, 사람 새끼들 안 봐가지고 다 경쟁 박으려고요. 어차피 이거 국-
경쟁
뭐
어차피, 네.
경쟁 박는 거는
님 마음이긴 한데 엄마까지 걸면서 이렇게 게임을 하면 조금 도리 어긋나지 않나 해서 전화를 걸어봤고, 저 혹시 누군지 아세요? 비제이 마왕 못 들어봤어요?
아, 들어는 봤죠.
저 방송하는 사람이에요. 방송하는 사람.
네.
이거 방송 올릴 때 번호 이거 유출됐는데 올려도 되는 거예요?
방송에 올리는 건 좀 그렇죠.
그러면 모자이크는 일단 할게요. 하고 지금은 조금 화가 누그러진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걸 제가 이제 예, 통화를 건 거고,
네. 물론 안 되는 게 맞죠. 근데 저는 약간 너무 화나가지고 책상까지 부셔서 그냥 다 박을 거거든요.
아무튼 이번 판은 조금 반성을 하시고 조금 이제 정진하는 사람이 됐, 정지
아, 정지 먹었어.
것 같아요.
말고 정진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거죠.
솔직히 욱한 것도 있긴 해요. 지금 또 풀리긴 했는데 책상까지 부셔가지고
그 책상은 무슨 죄예요?
새로 사야죠.
아이고 아무튼 예 알겠습니다. 통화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네.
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통화를 해봤어요. 해봤는데 그렇게 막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예, 통화하면서 그 착함이 묻어나고, 물론 이제 그거 뭐 이 사람이 착한지 나쁜지 뭐 그런 거 궁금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전화한 건 아니고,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제 게임하다가 갑자기 이제 욱하고 막 화날 때 어, 이런 행동은 하면 안 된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예, 녹화를 해봤어요. 뭐 욱하다 보면 뭐 욕까지는 오케이 할 수 있어. 근데 이제 선 넘는 채팅은 안 돼. 엄마를 건다더니 아니면 뭐, 어, 패드리 어, 이제 위협적으로 뭐 전화번호 어, 요구해가지고 통화해봐라 약간 이런 식으로 나가면 안 돼. 아무래도 이게 채팅 게임이니까 채팅으로 이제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. 어, 물론 경협 마협 보내는 건 본인 자유고, 그거는 그거는 맞아. 그거는 내 관할이 아니에요.
어, 순간적으로 이제 화를 못 이겨서 그렇게 행동한 것 같은데, 앞으로는 이제 화 절제 같은 거 하시고 조금 발전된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너무 비난하지 마시고, 음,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